야경이 아름다운 중국 최대의 도시, 여기는 상하이입니다.
你好,我是 리아.
어, 이쪽도 빨간색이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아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중국 상해까지 찾아왔는데요. 제가 왜 상해까지 왔는지 그 이유가 궁금하시죠? 바로 이분들 때문입니다.
네, 한류 스타 김현중, 그리고 이천십사 년 최고의 기대작 감격시대의 배우들을 중국에서 직접 만나봤습니다.
엄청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감격시대.
네, 아침부터 촬영 준비로 분주한 세트장, 무려 오백여 명의 보조 출연자들이 준비 중이었는데요. 그 가운데 눈에 띄는 홍일점 임수향 씨. 저의 카메라를 향해 반갑게 인사를 해줍니다. 어, 정말 귀여우신 것 같아요. 그러나 촬영이 시작되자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귀여운 모습은 사라지고 카리스마를 확실하게 보여주는 임수향 씨.
쳐들어가는 이제 상하이의 입성을 알리는 네, 가야의 첫 신고식이라고 해요.
이곳은 천구백삼십 년대 상하이를 그대로 옮긴 중국 최대의 시대극 세트장인데요. 그 규모가 무려 여의도 두 배 정도의 크기라고 합니다.
이게 다 세트장이에요?
이 넓은 세트장을 가득 메운 인파, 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한류 스타 김현중 씨를 보기 위해서인데요. 팬들은 김현중 씨가 이동할 때마다 함께 자리를 옮기며 그를 응원했는데요.
또 오고 가시면서 이렇게 촬영장 구경도 하시고 또 알아봐 주시는 것 같아요.
거죠?
삼 년 만에 드라마로 돌아온 김현중 씨. 감격시대에서 어떤 연기를 보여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환경이 아주 좋습니다. 대작 드라마답게 밥도 때 되면 나오고.
대작 드라마다운 점심 스케일. 이 정도는 돼야 대작이죠? 천구백삼십 년대를 배경으로 한중의 파이터들의 사랑과 의리를 담은 드라마 감격시대.
아니면 제 칼이 되겠습니다.
많은 스타들의 등장, 그리고 화려한 볼거리가 가득한 드라마입니다.
어떻게 이 배우들을 한 작품에 다 캐스팅을 했을까라는 어, 사람들이 놀랄 정도로 어, 캐스팅이 엄청 대단한 것 같아요. 가야라는 역할은 네. 이렇게 눈빛보다도 이 말투 자체가 엄청 매력인 것 같아요.
야마모토. <laughs> 안 돼. 나 지금 안 돼. 오랜만이다, 신정. 안 돼.
아니요. 아니,
정말 새벽부터 나오셔가지고.
되게 잘하시는데요? 아, 카리스마적인.
카리스마.
네, 수연 씨에게 이런 반전 매력이 있었습니다. 해가 져도 촬영은 계속됐는데요. 밤에는 명품 조연들의 빛나는 연기가 이어졌습니다. 카리스마가 대단하죠?
다른 작품보다 좀 다르다, 뭐 느끼시는 게 혹시 있어요?
이 작품 하고 나서 다른 작품 많이 못하게 된 거 같고. <laughs> 항상 예전에 보아왔던 그런 무협 같은 얘기에 저도 한 몫을 과연 담당할 수 있을까? 아마 이거 최선을 다해볼 생각이에요.
힘을 모아서 어, 지금 너무 열심히들 하고 계셔서 잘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신현주 씨하고 좀 친분
네, 요즘 그렇게 강아지들이랑 많이 놀더라고요.
우정 출연 혹시 안 해주시나요?
아, 신현주 씨가 감격시대를요?
네. 사실 그분이 그 일본 기회주의적인 역할을 그분이 해야 돼요. 이미지 이게 하야시 하셨잖아요.
실제 기회주의죠.
아니, 그건 아닌데 이미지가.
새해 덕담 한마디 해주세요.
예, 아, 새해에는 더 늦기 전에 아, 아들 환갑 전에 초등학교 보내야죠. <laughs> 꼭 좀, 예, 조카 좀 볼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명준 씨 머리가 많이 빠졌네요.
어느새 새벽!
아이고.
촬영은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았는데요. 추운 날씨가 모두를 더욱 힘들게 했습니다.
김치찌개가 정말 먹고 싶습니다.
제일 생각나는 사람 누구예요?
엄마요.
이명준 씨는 벽과 대화 중인가요? 상남자 이명준 씨도 추위는 못 이기는 것 같네요.
뭐 하고 계신 거였어요?
아, 자, 아, 기도드리고 있었어요. 네, 드라마 잘 되고. 이게 삼십 대랑 사십 대랑 또 틀리네요. 음.
어, 어떻게
무릎이 좀 아파요. 무릎이 시렵다는 얘기가 아, 이게 무슨 말인지 좀 알 것 같아요.
네, 저 리아도 감격시대에 깜짝 출연합니다.
어머, 잘 어울려요.
저 어때요? 괜찮나요? 네, 드디어 저 리아의 감격스러운 감격시대 데뷔! 대사는 없지만 표정 연기 제가 봐도 좀 괜찮은 것 같은데요.
배만 나오는데요? 지금은. 아, 얼굴도 나오구나.
아, 완전 괜찮았어요. 늦은 시간까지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최선을 다하는 제작진과 배우들. 이렇게 힘든 현장에 같이 있어 보니까 드라마가 더욱 기대가 됐습니다.
우리나라에서뿐만 아니라 어, 전 세계에서 많은 기대를 해주실 것 같아서 더 기분 좋고요. 최선을 다해서 좋은 작품을 안겨드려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감격시대 모든 분들이 열심히 촬영하고 있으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세요.
저희 드라마가 대박 날 수 있게 어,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희 감격시대 이천십사 년 일월 십오일에 첫 방송됩니다.
네, 감격시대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감격시대 꼭 본방사수하겠습니다.